올해 초 시바이누의 수석 개발자로 널리 알려진 시토시 쿠사마가 돌연 사임을 했죠. 그와 동시에 우리 시바이누는 끝없는 하락을 지속해왔습니다. 그러나 어제부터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는데요. 시토시 쿠사마의 빈자리를 대신하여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시바리움 마케팅 대표 루시가 수석 개발자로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취임과 동시에 엄청난 프로젝트를 공개하며 자신의 이름 두 글자를 코인판에 각인시킵니다. 시바 파이낸스입니다. 시바 파이낸스를 출시하며 시바이누는 폭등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바이누를 금융 생태계에 집어넣어 화폐로서의 활용이 가능하게 만들겠다는 야심찬 포부를 드러낸 셈이죠. 유투데이는 이번 시바 파이낸스가 출시됨으로써 코인판에 새로운 변혁을 일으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치, 대출, 저축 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암호화폐 최초로 시바이누가 시도할 것이며 블록체인의 가장 강점인 보안과 탈중앙화, 안정성에 대해 증명할 것이 분명하다고 서술하였습니다. 또 루시는 자신의 SNS에 개발자가 되면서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에 대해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2025년은 시바이누가 단순히 밈코인을 넘어 새로운 생태계로 확장을 시도할 것이며 현재 리플과 스텔라루멘이 가지고 있는 역할을 대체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가 끝이 났다고 밝혔습니다. 저도 시바이누 홀더기 때문에 루시란 인물에 대해서 찾아보았습니다. 그녀는 약 2년 전부터 시바이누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게끔 프랑스, 이태리, 스위스, 스웨덴 등 유럽 각지에 시바이누 결제 시스템을 도입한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에게 조언을 얻어서 유로연합 의장회의에 참석해 달러에 대항하는 유로화를 만들어야 한다고 소리쳤던 인물이기도 하죠. 비록 그는 여성이지만 비범한 장군 같은 인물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쿠사마 시토시가 하지 못했던 거침없는 행보로 시바이누가 재료가 충족되자마자 폭등했던 것이 그것을 뒷받침한다고 생각합니다. 쿠사마 시토시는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시바이누를 버리고 사퇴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여론은 많이 달라져 있죠. 루시라는 인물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홀연히 사퇴했다는 게 업계의 중론이고요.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유튜브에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이라고 많이 쳐보시면서 새로운 정보가 있나 없나 왜 오르는가에 대해서 많이 검색해 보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많이 검색해 보는데 사실상 이 유튜브가 변질된 지가 오래됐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가 공적인 방송도 아니라 개인이 올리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막 아무 소리나 해도 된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유튜브들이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비트맥스의 창시자 아서 헤이즈가 사실 시바이누에 대해서 크게 얘기한 적도 없는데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올리는 건 기본이고, 트럼프가 최종 서명, 사실 이거는 없는 소리거든요. 제가 다른 영상들 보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우리 시청자분들 이 어그로성 깊은 이런 영상들을 거를 수 있는 눈이 필요하다. 어떤 말이 맞는지 어떤 말이 틀리고 아실 필요가 있는 그런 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시바이누 하면 보통 이 비탈릭 부테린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그건 소문일 뿐이거든요. 정확하게 나온 건 없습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1달러 간다라는 말, 이거 믿으십니까? 1센트라도 갔으면 좋겠습니다. 뭐 심슨 엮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저는 이런 것들이 정말로 의미가 없다. 그냥 만화는 만화로 즐기자. 왜 우리의 동심을 파괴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심슨은 그냥 심슨일 뿐입니다. 영상 끼워 맞추기로 해서 우리의 동심들을 파괴하는 그런 유튜브들이 너무 많아졌다. 우리 시바이누 재단은 홈페이지에 게시글을 올립니다. 바로 시바이누 airdrop입니다. 시바이누 airdrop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이런 시총 20위권 안에 있는 코인들은 airdrop을 전혀 진행을 하지 않죠. 그럴 이유도 없고요. 허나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이런 공격적인 마케팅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더 큰 상승을 위한 하나의 커뮤니티 장악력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해외에서만 진행되고 있고 해외 유튜버들 지금 난리가 나서 공개를 하고 있는 이 영상에 대해서 제가 최초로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쿠폰 형태로 시바이누 재단이 지금 뿌리고 있는 거고요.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제가 독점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이 역대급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최대한 많은 혜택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시바이누 홀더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시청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시바이누 넘버원 채널입니다. 시바이누 재단에서부터 저희가 쿠폰을 약 500장 정도를 받았습니다. 약 15만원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쿠폰이고요. 아래 보이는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쿠폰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개인당 하나씩 쿠폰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제가 링크도 하나 보내드릴 텐데 이 사이트에 접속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쿠폰을 입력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받으시면 되니까 시바이누 홀더분들이시라면 아래 보이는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쿠폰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영상에 이렇게 공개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아시다시피 많은 유튜버들이 따라하게 됩니다. 무단으로 도용을 해서 정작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받아갈 수 없는 사태가 일어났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알려드리는 거고요. 쿠폰을 500장을 받게 된 경위도 다 시청자분들 때문에 우리 채널이 이렇게 컸다라고 생각합니다. 밈코인 넘버원 채널이 됐다라고 한 거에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항상 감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200장, 300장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였지만 500장을 달래 그래서 겨우 받아왔고요. 입력만 하시면 그냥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십시오. 또한 세계적인 거래소 빙엑스와 시바이누가 연계해서 지금 역대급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이 15만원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을 드리는 빙엑스를 가입한다면 이게 15만원이 아니라 천정부지로 올라갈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거는 그냥 알고만 계시고 참고만 하고 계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빙엑스를 가입하면서 무려 150만원 상당의 코인을 또 추가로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참고만 하시면 되는 것이고 제가 추후에 이건 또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말 이 역대급 이벤트 간단하게 쿠폰만 등록하면 15만원 이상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저는 3번, 4번을 받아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가져왔으니까 이 링크에 바로 참여를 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쿠폰을 드릴 겁니다. 아래 보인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쿠폰이라고 문자 통 주시는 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코끼리였습니다.